지금 빼뇰바위에서 과타페로 툭툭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어떤 외국인이 저한테 같이 share하자고 <laughs> 해서 지금 같이 타고 가고 있어요. 5,000페소. 각 5,000페소. <laughs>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얼마 안 걸린다 그랬거든요. 툭툭 재밌네요. <laughs> 자동차도 아닌 것이 오토바이도 아닌 것이. 좀 흔들리긴 하지만 재밌습니다. 여기 오픈되어 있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불어요. 시원해요. 완전 더웠거든요. 과타페 도착했습니다. 와, 입구부터 멋져요. <laughs> 남은 시간은 과타페에서 놀다가 다시 메데진으로 갈 예정입니다. 와, 하나하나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술이에요, 예술. 콜롬비아 너무 멋진 나라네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보테로 모나리자. 지금 버스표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Medellin, Medellin 5 o'clock, 5 o'clock. Uno. Yeah, cinco. Gracias. 샀습니다. 아, 뒤에 교회 보이세요? 교회. 여기는 광장인 것 같아요. 네. 뒤에 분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을 천천히 둘러보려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서 보기 편하다고. 네. 너무 기대돼요. 여기는 골목만 다녀도 힐링이네요. 골목만 다녀도 힐링이야. 이 집 너무 예뻐요. 아, 위에 꽃도 예쁜데. 근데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얘예요. <laughs> 너무 예쁘죠? 꼭 조화 같아요. 진짜 크고 좀 특이해. 이렇게 종이 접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꽃이야, 만져보면. <laughs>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집집마다 다 특이하게 이렇게 장식을 해놔가지고 다 예뻐요. 아, 이거 어떻게 다 보여드리지? 툭! 마을 안에서도 이렇게 툭툭 지나다녀요. 여기 교회 뒤편이 특히 더 예쁘다 그랬는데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왜 카페는 안 보이지? 커피 마시고 싶은데. 저 점심도 아직 안 먹었거든요. 그 광장 주변에 많기는 해요. 이것저것 뭐 레스토랑이랑 <laughs> 뒤에서 손 흔드는 거 많기는 한데 막 tourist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좀 한산한 카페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걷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나오겠죠. <laughs> 여기 오니까 계속 웃는 것 같아. 근데 모두가 웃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그냥 다 이뻐. 분위기 좋은 카페를 찾았습니다.
Como el café con leche es así.
프라페치노 커피. Yes. <laughs> 제 메뉴판에 제일 위에 있더라고요.
Unas ganas de ir a conocer allá.
그래서 이거 시켰어요. 아, 빨대도 예쁘다. 아, 지나가는데 여기 그 스텝이 굉장히 좀 특이한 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들어와 보니까 안쪽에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있고 너무 좋아요. 이런 곳을 찾았거든요.
Así es.
맛있다. 시원해. 얼마 만에 마셔보는 아이스 커피인지. 한국에 있으면 맨날 아아를 마시잖아요. 근데 외국 나오면 맨날 뜨거운 것만 마시는 것 같아. 맛있어요. 아, 이건 뭐지? 쿠키. 너무 조그매.
De auyama, claro que sí. Claro que sí. ¿Qué le gustaría?
Perfecto. Entonces, me gustaría que conocieran un poco sobre este lugar. Yo regreso en unos minuticos, ¿vale?
지금 시원한 기운을 느끼려고 입속에서 머금고 있다가 <laughs> 마셨어요. 그냥 막 벌컥벌컥 마시면 그거를 못 느끼니까. 좋아요. 여기 마을이 굉장히 작아서 제가 5시 표 끊었잖아요. 그래서 막 마음이 좀 급했거든요. 근데 급하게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천천히 둘러봐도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아요. 근데 다 관광객, <laughs> 다 tourist.
Café con leche normalito.
저 들어오고 나서 또 다른 손님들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Con poca espuma, claro que sí, ya se la sabe.
제가 손님을 불러오나 봐요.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계단인가 봐요. 사람들 엄청 사진 찍어. 계단 올라가고 싶은데 아직도 다리가 후들후들. 아, 진짜 운동 부족인가 봐요. 아, 그래도 올라가야겠죠? 이런 조그만 fountain도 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내려요, 지금. 근데 저 무지개 보이세요? 무지개. 와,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비 와서 지금 처마 밑으로 움직였는데 딱 눈앞에 무지개. 아, 기분 좋다. 아, 됐다.
과타페 다 예쁜데 저는 이 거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아기자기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해가 쨍쨍한데 막 비가 내려. <laughs> 네, 왔다 갔다 너무 예뻐서 지금 이 fountain입니다. 아시겠죠? 여기 꼭 오셔야 돼요. 과타페 오시면. 과타페 일정의 마지막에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laughs> 근데 지금 다 둘러봐서 이제 버스 타러 갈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너무 콜롬비아 사람들 친절해요. 네. 삼각대 왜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다들 사진도 너무 잘 찍어주고, 네, 너무 즐겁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 안녕. <laughs>